오, 잠깐 비가 멈췄네요. 비가 멈추니까 너무 좋습니다. 비 좀 안 왔으면 좋겠네 이제. 며칠 비 때문에 벌들이 못 나와서 갖고 비가 그치니까 아주 그냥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 비. 우와, 어마어마합니다 벌들이. 오휴, 난놀이하러 나온 것 같습니다. 날개 연습하러. 와, 엄청납니다. 물도 물사. 아이고, 양반. 양반 우리 아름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앉잖아 또. 아이고 앉아. 야, 아름아 목욕 더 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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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해. 더 해. 시원하게 해. 한 바퀴 돌고 왔으니까 얼른. 그만할 거야? 그래, 그만해 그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영상은 찍어야지요. 안녕하세요. 고산자연인입니다. 비가 오고 있습니다. 예, 뭐 금방까지 엄청 왔는데 지금은 그냥 살짝 살짝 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뭐에 대해서 알아볼까 하니 개능이 나오는 자리에 과연 능이가 나올까? 예, 제가 아주 짧은 지식으로 설명과 함께 자, 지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개능이를 봐야 되는데 <laughs> 개능이가 보일까 모르겠네. 자, 일단 비가 많이 오면은 철수해야 되니까 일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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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비가 오는데도 매미는 우네요. 우는 건가? 노래 부르는 건가? 모르겠는데 하여튼 떠듭니다. 예. 이렇게 비 오는 날은 이 개능이를 보기가 되게 힘듭니다. 왜냐하면 낙엽하고 똑같아요. 예. 완전 똑같아. 그리고 개능이가 크게 자라는 게 아닙니다. 예. 그래서 보기가 참 힘듭니다. 지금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와, 그냥 버섯이 여기도 엄청 큰 버섯이 있습니다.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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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아주 그냥 전력 질주로 달려오는구나, 니가. 왜 또 뭐 있어, 거기? 없어? 다롱아, 오늘 저기 개능이 찾아야 되는데, 야, 비가 와갖고 낙엽이 젖어갖고 개능이가 안 보인다, 야. 도저히 못 찾겠는데 좀 어떻게 네가 좀 찾아줄래? 어? 야, 좀 보고. 아, 싫어? 아, 너는 관심이 저기 고라니하고 산짐승한테 뿐이 없다고? 그래, 아이, 내가 알아서 찾을게. 미안하다. 오, 여기 쌀이버섯이 줄줄줄 났습니다. 예, 줄줄줄. 줄줄줄. 어디? 야, 비가 많이 와갖고 이게 먹어도 되는 쌀이야? 아니면은 괜찮은 것 같네. 그죠? 예, 상태는 어디 한번 쪼개보자. 자, 괜찮은 것 같네. 예, 다 심어놔. 예, 자. 오늘은 개능이를 찾으러 왔습니다. 예. 예. 천천히 다녀. 다롱아, 천천히 다녀. 천천히 다녀. 네가 어떻게 나보다 인기가 더 좋냐? 샘 나는데? 어? 네가 어떻게 나보다 인기가 더 좋아, 다롱아. 아, 응? 샘 나잖아. <laughs> 아우, 진짜 아주 이쁘게 생겼네. 가만히 보니까. 어? 다롱아, 여기 봐봐. 응, 여기 봐봐. 아유, 이쁘게 생겼어. 다롱낭자. 다롱낭자. 아이고, 이뻐. 응? 가자. 서 있으니까 모기 문다. 가자, 가자. 오늘도. 이거는 저거 같은데? 그죠? 이거 저거 같은데, 이건? 가지버섯? 끈적이 버섯인가? 가지버섯 같네, 이거. 그죠? 가지버섯. 가자. 응. 아이고, 또 어디 멀리 갔다 왔나 보네, 우리 다롱낭자. 왜? 왜? 뭔 냄새나? 아주 싱싱한 영지버섯도 나오네요. 이야, 이거 보세요. 이야, 어떻게 여기서, 이거 돌이야, 이거 돌. 아, 나무구나. 나무 안에서 이 도라지가 나옵니다, 이거. 이야, 이 나무 안에 어떻게 이거를 뿌리를 박았을까요? 요 나무인데, 여기 나무가 이렇게 빵꾸가 났는데, 이야, 이 소나무인데 어떻게 여기다가 뿌리를 박았지? 도라지 맞는데. 이야, 꽤 오래된 것 같습니다. 보세요. 여기 대가 굵고 일단 두 가닥이 올라왔어요. 오, 이야, 신기하다, 이거. 참나, 요 나무 가운데. 호. 이건 뭐 어떻게 파지도 못하겠네. 어디 갔다 오셨습니까, 다롱낭자? 아이고, 목욕하고 왔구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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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목욕하는 거 좀 찍어줘. 쑥스럽다고? 알았어. 그지? 우리 아가씨인데 그래도. 아유, 그지? 가자. 다음부터 목욕하는 거 잘 찍지 마. 어쩌다 한번 찍어? 알았어, 알았어. 가자. 다롱아, 가자. 걸로 가자. 이야, 이게 영지버섯 맞죠, 이거? 오, 이야, 오, 너 아주 그냥, 밑에 한번 볼까? 아, 영지버섯 맞네. 이야, 엄청 큽니다, 요. 이야. 오늘 뭐 아무것도 안 가져와갖고 건들지 못하겠네. 다음에 오면은 너 따갈게. 기댕겨.
오, 여기 네로 황제가 좋아하는 빨간 달걀버섯. 이야, 이거 보세요. 오, 저기도 있고, 오, 저쪽도 있어. 이야, 네로 황제 이거 무진장 좋아하겠는데요. 오, 여기 쓰러진 거 봐. 이거 쓰러졌고, 이야, 여기 보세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 또 나오네요. 요. 오, 자. 이야, 멋집니다. 여기도 달걀버섯이네. 아, 오늘 아무것도 안 가져와갖고 하나도 채취를 안 합니다. 오늘은 그냥 보기만 하고 가겠습니다. 아휴, 힘들어? 가면은 아름아, 가면은, 아니 아름이래, 다롱아, 가면 아름이랑 교대하자. 가자. 오, 벌들도 엄청 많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비가 살짝 그치니까, 오, 벌소리 들리죠? 아, 그냥 벌. 어이구, 저기 아주 얼마나 붙어 있는 거야? 벌들이 새카맣게 붙어 있습니다. 아주 새카맣게. 짜잔! 아름이 낭자 갑시다! 출발! 목욕해? 안 해? 물만 먹을 거야? 알았어, 가자. 아름아, 저거 뭐야, 개능이 찾아, 개능이. 가, 얼른 가. 오, 비가 많이 와갖고, 오, 여기가 아주 푹 까졌습니다. 오, 이만큼 저기까지 까졌네. 무서워. 오, 여기도 빨간 달걀버섯이네요. 자, 여기가 개능이가 나오는 곳입니다. 다롱이, 아름아, 거기 기다려봐. 막 돌아다니면 안 돼, 지금. 어? 야, 거기 기다려. 기다려, 거기. 앉아서 기다려. 막 돌아다니면 안 돼. 알았지? 응, 아, 이뻐. 응, 기다려. 앉아. 응, 그래, 거기 기다려. 아롬이 낭자. 그래. 자, 여기가 개능이 나오는 곳입니다. 여기는 정상이에요. 제가 개능이를 딸 때는 거의 정상, 아니면 정상 바로 밑에. 네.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이 계속 말씀하시는 게 개능이 나오는 곳에 능이도 나오냐 물어보시는데, 저는 개능이 딴 곳에서 능이 딴 적이 없습니다. 예, 그 밑에 그 주위에는 있어도 바로 그 개능이 나오는 자리에서는 따본 적이 없어요. 예. 그 주변에서 능이를 따봤습니다. 예. 개능이가 나왔다 해갖고 거기서 제가 많이 돌아다녀 봤는데 없습니다. 예. 안 나와요. 저는 그래요. 저는. 근데 그 주위, 예, 이제 여기가 정상이잖아요. 지금 여기가 정상이야. 정상이잖아요. 그럼 정상이 있으면 요 밑에 쪽이 있겠죠. 요 밑에 쪽으로 그늘, 요쪽으로 능이가 잘 나옵니다. 바로 밑에도 나오고 그 밑에도 나오고. 여기는 정상, 제가 서 있는 데는 정상, 요 밑으로 능이가 나옵니다. 정상에도 능이가 나오는데, 정상에도 나옵니다. 안 나오는 게 아니야. 정상에도 잘 나오는데 되게 잘 나와요. 이 찬바람 불고 조건만 맞은다면 정상도 잘 나옵니다. 예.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개능이 나온 곳에는 능이가 안 나온다. 그 주변으로, 예, 주변으로는 나온다. 예, 주변으로는. 여기 나왔다고, 여기 나왔다고 여기에 나오진 않아요. 예. 일단은 이 능이는 일단 경사가 좀 져야 되고, 물 빠짐도 잘 돼야 되고, 찬바람도 좀 불어줘야 되고, 계곡을 좀 끼고 있고, 예? 햇살 등지고 그런 산이 최고의 조건입니다. 그런 산은 낮아도 나와요. 낮아도. 예. 한 100고지대도 나옵니다. 예, 100고지대도. 그러니까 결론은 능이 나오는 곳에, 아니 개능이 나오는 곳에는 능이가 안 나온다. 고 주변으로는 나온다. 이겁니다. 예. 말을 제가 좀 어렵게 해죠. 말주변이 없어갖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오늘 이거 여기 개능이 찾다 찾다 못 찾아갖고 어제 여기 찍었던 데 와갖고 예, 찍는 거예요. 비가 많이 와갖고 애들이 물을 먹었어요. 물을. 이게 낙엽인지 이게 개능인지 모릅니다요. 안 보여. 그리고 산속에 들어가면 캄캄해요. 예. 이게 <laughs> 낙엽인지 이게 개능인지, 예? 몰라요. 너가 개능이냐 낙엽이냐. 이것도 개능이잖아요. 안 보이죠? 요게 어디 있어? 요겁니다. 요거. 예. 안 보여. 그래갖고 못 찾았습니다. 제가 거의 돌아다니면은 개능이는 찾는데, 아, 뭐 좀 어두컴컴하고 얘 물이 많이 먹어갖고 아주 똑같아요. 그래갖고 못 찾아갖고 어제 봤던데 와갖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예. 뭐야, 이거는 저만의 얘기입니다. 또 전문가분들은 또 다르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예. 저는 여태 제가 능이 따본 결과 이렇습니다. 네, 제가 개능이 나온 자리는 안 나오고 그 주변으로는 나옵니다. 예. 그 주변으로 그 비탈도 있고, 예. 그런 곳 아셨죠? 자, 여기서 몇 발자국 가잖아요. 그러면은 자, 여기 또 나옵니다. 요 개능이. 자, 군락지로 나오죠. 군락지로. 예? 일로 쭉 있어요. 여기 봐요. 자, 여기서부터 있네요. 요. 안 보이죠, 잘. 요것도 개능이고, 요것도, 응? 일로 쭉 가면은 이렇게 여긴 보이죠, 이건. 요. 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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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요게 바로 밑에가 이제 절벽입니다. 요 밑으로 능이가 어마어마하게 나와요. 여기가 있잖아요. 여기 개능이가 지금 여기 있잖아요. 제가 능이를 어디서 땄냐면은 쭉 내려가다 보면, 예. 자, 여기서 땄습니다. 여기. 저기, 여기가 개능이고, 저기서 쫑쫑쫑쫑쫑쫑쫑쫑쫑쫑 밑으로 조금 내려오다 보면, 예, 바로 여기서 땄어요. 그리고 더 밑으로 가다 보면 저 밑에서 많이 땄어요. 예. 요렇게 저는 요 정도. 예. 아, 뭐 능이가 나오면은 더 자세하게 가르쳐 드리겠지만은 능이가 안 나오니까는 설명이 또 너무 어렵네요. 하여튼 이런 식입니다. 능이 나올 때 아주 정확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아셨죠? 요거 오늘 사진 찍어서 올려야겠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예. 아셨죠? 자, 내일 또 뵙겠습니다. 비 많이 와요. 그러니까 이제 진짜 며칠 안 남았습니다. 며칠 안 남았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조심하세요, 항상. 예. 아셨죠? 저 뭐야, 비 피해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야, 그 개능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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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밟어. 그럼, 개능이 먹는 겁니다. 그리고 또, 개능이 먹는 거예요. 이거, 저 뭐야. 약재로 써요, 약재. 개능이는. 그냥 먹어도 되는데, 써갖고 못 먹는데요. 비가 하도 맞아갖고 쓴 걸 못 느끼겠어요. 하여튼 약재로 쓰입니다. 다롱아, 아름이. 응, 아이, 이뻐. 오랜만에 따라오니까 좋아? <laughs> 자, 그럼, 내일 또 비가 안 오면 또 찍겠죠? 내일 또 뵙겠습니다. 다롱이 인사. 인사. 아니, 아름이. 미안해. 자꾸 다롱이라 그래. 아름이, 아롱낭자 인사. 알았어. 자, 감사합니다.